팔십오 년을 살아보니 정말 중요한 건 따로 있더라고요. 돈이 아니었습니다. 성공도 아니었습니다. 명예는 더더욱 아니었죠. 그렇다면 팔십오 세 할머니가 말하는 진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지금 돈 때문에 밤잠을 못 이루고 계신가요? 아니면 남들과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초라하게 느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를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팔십오 년을 살아온 인생 선배가 전하는 이 여섯 가지 깨달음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얼마 전 동네 복지관에서 만난 팔십오 세 박순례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생으로 일제강점기부터 현재까지 모든 격변을 겪으시며 육남매를 키우신 분이죠. 할머니께서 들려주신 팔십오 년 인생의 진짜 지혜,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팔십오 년을 살아보니 정말 중요한 건 따로 있더라고요. 젊었을 때는 몰랐어요. 아니, 알려고도 하지 않았죠. 돈 벌기에 바쁘고 아이들 키우기에 바쁘고 남들 눈치 보기에 바빴거든요. 그런데 이제 와서 돌아보니 정말 바보같이 살았구나 싶어요. 혹시 지금 돈 때문에 밤잠을 못 이루고 계신가요? 아니면 자식들 문제로 속상해하고 계신가요? 남들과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초라하게 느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분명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실 거예요. 제가 이십 대였을 때는 정말 가난했어요. 시집와서 남편과 함께 작은 구멍가게를 하면서 하루하루를 버텼죠. 그때는 오직 하나의 목표만 있었어요. 돈을 많이 벌어서 잘 살아보자는 것이었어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밤 열한 시까지 가게를 지켰어요. 아이들이 아파도 병원비가 아까워서 집에서 약만 먹였고, 저 역시 몸이 아파도 참고 또 참았죠. 그렇게 십 년, 이십 년을 살았어요. 그런데 이상하더라고요. 돈은 조금씩 모이는데 행복해지지는 않는 거예요. 오히려 더 욕심이 생겼어요. 옆집 사람이 새 옷을 입으면 저도 사고 싶고, 누군가 좋은 집으로 이사가면 부러웠죠. 지금 생각해보면 참 어리석었어요. 돈이 많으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돈이 늘수록 걱정도 같이 늘더라고요. 도둑 걱정, 사기 걱정, 자식들이 돈만 바라볼까 봐 하는 걱정까지. 그때 첫 번째로 깨달은 게 있어요. 돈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걸 말이에요. 사십 대 중반쯤 되니까 몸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새벽부터 밤까지 일만 하다 보니 당연한 일이었죠. 어느 날은 가게에서 쓰러져서 병원에 실려갔어요. 그때 의사가 한 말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이런 식으로 살면 육십도 못 넘기고 돌아가실 거예요. 그 순간 깨달았죠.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건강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요. 돈은 건강할 때 의미가 있는 것이지 아프면 그저 병원비로 나가는 종이 쪼가리에 불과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 이후로 생활 패턴을 바꿨어요. 가게 문을 조금 늦게 열고 조금 일찍 닫았죠. 그 시간에는 산책을 하거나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수입은 조금 줄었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더 편해졌어요. 몸도 좋아지고 아이들과의 관계도 더 가까워졌죠. 육십 대가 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남과 비교하면서 사는 건 정말 바보 같은 일이라는 걸요. 어느 날 제가 평소 부러워하던 이웃집 아주머니를 만났는데 그분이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순례 씨가 부러워요. 남편도 성실하고 자식들도 다 효자고 효녀잖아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제가 부러워하던 사람도 저를 부러워하고 있었다는 걸요. 결국 모든 사람은 자신이 없는 것만 보고 있다는 걸 알게 됐죠. 세 번째 깨달음은 남과 비교하지 말고 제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는 거였어요. 육십 대 후반 저에게 큰 시련이 찾아왔어요. 사십 년을 함께 살아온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난 거예요. 그때 정말 절망했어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했죠. 그런데 그 힘든 시기를 버틸 수 있었던 건 자식들과 친구들의 도움 때문이었어요. 평소에 정성껏 키운 자식들이 번갈아 가며 저를 돌봐줬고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며 쌓은 인연들이 저에게 큰 힘이 됐어요. 그때 깨달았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사람이라는 걸요. 돈도 명예도 죽을 때는 가져갈 수 없지만 사람들과 나눈 사랑과 추억은 마지막까지 남는다는 걸 알게 됐어요. 네 번째 깨달음은 인간관계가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자산이라는 거였어요. 칠십 대에 접어들면서 또 다른 중요한 걸 깨달았어요. 바로 완벽하게 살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는 것이었죠. 젊었을 때는 모든 걸 완벽하게 하려고 했어요. 집은 항상 깔끔해야 하고, 음식은 맛있게 해야 하고, 아이들은 공부 잘해야 하고, 남편은 성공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알게 된 게 있어요. 완벽한 인생이란 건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나름의 문제와 고민을 안고 살아간다는 걸 깨달았죠. 오히려 작은 불완전함들이 인생을 더 아름답게 만든다는 걸 알게 됐어요. 조금 삐뚤어진 그림이 더 정감 있고 조금 탄 밥이 더 맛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다섯 번째 깨달음은 완벽을 추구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삶을 받아들이라는 거였어요. 팔십 대에 접어들면서 가장 크게 깨달은 건 뭐였을까요?
바로 시간의 소중함이었어요. 젊었을 때는 시간이 무한히 있는 줄 알았어요. 내일 할 수 있는 일을 오늘 하지 않아도 되고 나중에 할 수 있는 말을 지금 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팔십을 넘기고 나니 시간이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실감하게 됐어요. 하루하루가 정말 소중하다는 걸 알게 됐죠. 그래서 이제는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바로 하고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바로 만나요. 미루지 않아요. 어제 손자가 전화를 걸어서 물어봤어요. 할머니, 뭐 하고 계세요? 예전 같으면 바쁘다고 했을 텐데 이제는 이렇게 대답해요. 할머니는 지금 너를 기다리고 있었어. 언제 놀러 올래? 시간은 돌아오지 않거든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한 거예요. 여섯 번째 깨달음은 시간은 돌아오지 않으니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라는 거였어요. 팔십오 년을 살아보니 알겠더라고요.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건 거창한 게 아니에요. 건강하게 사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것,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 이게 전부예요. 젊은 사람들 보면 안타까워요. 정말 중요한 건 놓치고 중요하지 않은 걸 붙잡고 있으니까요. 돈 벌기에 급급해서 건강 잃고 성공하려고 애쓰다가 가족 잃고 남 의식하느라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요. 지난주에 큰아들이 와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 저도 이제 육십이 넘었는데 아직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해줬어요. 아들아, 네가 지금 건강하고 가족이 있고 오늘 하루를 평안하게 보낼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 더 바라지 마라. 아들이 그제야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너무 많은 걸 원해요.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남과 비교하고 더 많은 돈, 더 큰 집, 더 좋은 차를 원하죠. 그런데 그런 걸 다 가져도 행복하지 않아요. 제가 직접 겪어봐서 알아요. 진짜 행복은 소소한 데서 나와요. 아침에 눈을 떠서 몸이 아프지 않은 것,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밥을 먹는 것, 손주가 전화해서 안부를 묻는 것, 이런 작은 것들이 진짜 행복이에요. 며칠 전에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할머니, 팔십오 세에 이렇게 건강하신 분은 드물어요. 비결이 뭐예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스트레스 안 받고 사는 거예요. 완벽하게 살려고 애쓰지 않고 남과 비교하지 않고 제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살다 보니 이렇게 됐나 봐요. 의사가 고개를 끄덕이면서 메모를 하더라고요. 아마 다른 환자들에게도 얘기해 줄 모양이에요. 제가 살면서 가장 후회되는 게 뭔지 아세요? 젊었을 때 너무 미래만 걱정하고 현재를 소홀히 한 거예요. 늘 내일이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면서 오늘을 대충 살았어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빨리 크기만을 바랐지. 그 순간순간을 제대로 즐기지 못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가장 행복한 시절이었는데 말이에요. 첫째 딸이 결혼할 때 이런 말을 해줬어요. 딸아, 너무 앞만 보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 신혼 때도 아이 키울 때도 모든 순간이 다시 오지 않는 소중한 시간이야. 딸이 그때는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지금은 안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 뭔지 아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햇살을 받는 시간이에요. 그냥 오 분이지만 그 오 분이 하루를 시작하는 가장 소중한 시간이에요. 예전에는 그런 거 신경 쓸 겨를이 없었어요. 아침부터 바쁘게 움직이기만 했죠. 그런데 이제는 달라요. 작은 것 하나하나에 감사할 줄 알게 됐어요. 어젯밤에 둘째 아들이 전화를 걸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 요즘 일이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해줬어요. 아들아, 힘든 건 당연한 거야. 인생이 원래 그런 거거든. 그런데 힘들다고 해서 포기하지는 마라. 그 힘든 시간도 지나가면 추억이 돼. 아들이 위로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팔십오 년을 살면서 느낀 건데 인생에는 정답이 없어요. 누구나 자기만의 길을 걸어야 해요. 다만 그 길을 걸을 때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 첫째, 건강이 최고예요. 돈 벌느라 건강 잃으면 안 돼요. 둘째, 가족을 소중히 하세요. 성공해도 가족이 없으면 의미가 없어요. 셋째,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여러분만의 행복을 찾으세요. 넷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세요. 그게 나중에 큰 힘이 돼요. 다섯째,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실수하면서 배우는 거예요. 여섯째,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시간은 돌아오지 않아요. 이 여섯 가지만 기억하고 살면 후회 없는 인생을 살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인생은 한 번뿐이에요. 후회하며 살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행복하게 사세요. 그게 팔십오 년을 살아본 할머니가 주는 마지막 조언이에요. 젊은 친구들아, 너무 무거운 짐을 지고 살지 마세요. 인생은 생각보다 단순해요. 건강하고 사랑하고 감사하며 살면 돼요. 그게 전부예요.